안녕하세요. 저는 메가존클라우드 데이터 비즈니스 센터의 김한수라고 합니다. 이번 세션은 롯데면세점이 고객에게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하는 방법, AWS Native 서비스를 활용한 초개인화 마케팅 분석 플랫폼 구현 사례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 메가존 클라우드가 2021년 정도, 좀 시간은 됐습니다. 2021년 정도에 롯데면세점에서 한창 코로나가 기승을 부릴 때 그 매출이 계속 감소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롯데면세점에서 도전을 하셨습니다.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서 이때 미리 시스템을 준비하고 포스트 코로나가 종료되면 바로 제대로 된 마케팅을 한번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하셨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고객의 경험 사례하고 저희가 구축했던 AWS Native 서비스를 활용한 초개인화 마케팅 분석 플랫폼, 이게 무엇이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는 앞서 말씀드린 그 초개인화 마케팅 분석 플랫폼이 롯데면세점에서는 data driven 마케팅 플랫폼이라고 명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속 줄곧 DDM 플랫폼이라고 명칭을 해왔고요. 이 DDM 플랫폼이 간단하게 무엇이었는지를 소개를 드리고요. 다음으로 이 DDM 플랫폼을 이용해서 실제로 롯데면세점에서 개인화 마케팅을 위해서 어떤 활용 사례가 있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실제 사용 사례 외에 기술적으로 AWS Native 서비스를 이용해서 기술적으로 어떻게 구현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서 인사드린 대로 메가존클라우드 데이터 비즈니스 센터의 김한수이고요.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데이터 비즈니스에 대해서 pre-sales하고 컨설팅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롯데면세점 고객은 이제 강재원 팀장님이라고 빅데이터 팀의 팀장님이시고요. 한 20여 년간 빅데이터와 데이터 분석 업무로만 전문으로 해오셨던 분이셨고요. 이 자리에서 이제 양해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하필이면은 오늘 이 자리에서 저랑 롯데면세점의 강재원 팀장님하고 이제 발표를 진행을 했어야 하는데, 2021년, 19년도부터 코로나가 발생해서 지금 이 순간까지도 단 한 번도 코로나가 안 걸리셨었는데 딱 그저께 걸리셨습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제 제가 혼자 진행을 해야 되나 하고 고민을 하고 있다가 이제 합의를 본 사항이 어찌됐든 이번 세션은 고객 사례고 고객의 voice를 전달하는 게 더 중요한 주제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아프신 분을 이끌고 집에서 일단 이 고객 사례에 대해서는 본인이 롯데면세점에서 직접 사용한 사례에 대해서는 직접 방에서, 격리된 방에서 녹화를 뜨셔서 어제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미리 양해의 말씀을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롯데백화점의 강재원 팀장님께서 이제 영상으로 제공해 주신 영역은 실제로 메가존 클라우드와 함께 구축했던 data driven 마케팅 플랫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실제로 이 DDM 플랫폼을 이용해서 개인화 마케팅을 어떻게 실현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먼저 격리된 방에서 말씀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롯데면세점 빅데이터 팀의 강재원 팀장입니다. 우선 뜻깊은 자리에 개인 사정으로 이렇게 화상으로 발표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AWS에서 제공하는 native 서비스들을 활용해서 구현한 CDP와 이를 활용하는 다양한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선 회사 소개를 잠깐 하자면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희 회사는 전 세계 7개국 22개 지점과 인터넷 면세점을 운영하고 있으며 가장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면세점입니다. 최근에는 면세업 최초로 오늘 설명드릴 CDP 그리고 비즈니스 활용을 위한 다양한 ML 모델을 개발하여 글로벌 넘버원 travel retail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방금 소개한 CDP나 다양한 ML 모델들이 생성되고 운영되는 인프라를 저희는 DDM 플랫폼, 즉 data driven 마케팅 플랫폼이라고 부릅니다. 이 DDM 플랫폼을 구축하게 된 배경 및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면세업은 특성상 구매 여정이 여행에 dependency가 있습니다. 또한 외부 환경 변화에 민감하기도 하고요. On/off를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on/off 간 채널 활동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여행가는 고객의 패턴이나 관련 소비 패턴 또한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커머스를 시작으로 면세점도 마찬가지로 가격 그리고 이제 혜택 경쟁이 치열해진 건 당연한 얘기일 겁니다.
이러한 배경을 아예 없앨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데이터로 보완하거나 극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는 사전 설계를 했고요. 플랫폼을 구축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한 결과 간단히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솔루션을 도출했습니다. 우선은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내부 온오프 데이터, 그리고 다양한 여행, 그리고 면세와 관련한 외부 데이터를 수집, 그리고 통합해서 고객 이해도를 제고하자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렇게 통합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다양한 ML 모델을 개발하여 면세 관심 고객을 사전에 인지해서 유효 고객을 확대하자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간 매스나 단순 타겟팅으로 진행한 마케팅 실행을 개인화 관점으로 전환해서 고객이 원하는 시점에 최적의 혜택으로 원하는 상품을 원하는 곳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는 것이었습니다. 구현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데이터 수집부터 분석, 실행, 결과 분석 및 피드백까지 하나의 루프로 돌아갈 수 있는 선순환 구조로 구성했고요. 데이터 수집 관점에서 저희 내부 데이터를 포함해서 보신 바와 같이 해외점이나 weblog, DMP 등 다양한 데이터를 결합을 했고요. 분석 레이어에서는 약 600여 종의 고객 그리고 상품 지표와 출국 예측 등의 다양한 예측 모델들을 개발하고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행 레이어에서는 데이터 레이크와 연결된 캠페인 DB를 통해서 수십 종의 개인화 기반 시나리오가 지금 현재 준실시간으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결과 데이터는 다시 데이터 레이크로 수집되어 성과 분석과 고도화 분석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흐름도로 구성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전체적으로 원천 데이터 수집부터 개인화 캠페인 실행까지 모두 클라우드 인프라에서 구성이 되었고요. 초기 S3를 통해서 수집된 S3에 수집된 원천 데이터들은 자체 개발한 통합 키 로직에 따라서 mash up되어서 각 분석 활용 주제별로 Redshift 영역에서 마트로 다시 구성이 됩니다. 이후 고객 그리고 상품 360 지표가 만들어지고 이를 기반으로 다양한 주제의 예측 모델 input mart가 다시 구성이 됩니다.
그 예측 모델과 개인화 캠페인 실행에 활용이 되는데요. 준실시간성을 제외하고는 DM만, 데이터 마트만 수백 종에 이르는 이 모든 batch 프로세스가 기본적으로 1batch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이 모든 과정에 저희 빅데이터 팀의 분석 전문가뿐 아니라 전사 다양한 현업 멤버도 권한에 따라서 데이터 lake에 모인 데이터를 필요에 따라 직접 조회하거나 또는 추출하거나 직접 이제 분석을 다양하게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용자 포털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실제 운영을 해보니 이 사용자 포털의 역할이 상당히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특히나 요즘 유행하는 data democracy와도 비슷한 맥락의 어떤 활용성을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DDM 플랫폼의 다양한 use case 중에서도 개인화 마케팅 분석 활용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DDM 플랫폼의 개인화 마케팅 실행의 핵심은 바로 이 고객 360 지표와 마케팅 활용을 위해서 개발한 AI ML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원천으로부터 데이터를 수집 그리고 single view 관점에서 통합을 했고요. 이렇게 통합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최종 약 한 600여 종의 고객 그리고 상품과 관련된 다양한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600여 종 이상의 지표들을 주로 활용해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고객의 선제적 유입이나 이탈 방어, 고객 이해 제고, 그리고 서비스 강화 관점에 다양한 세부 레벨의 한 12가지 정도의 ML 모델을 개발해서 현재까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나리오 기반의 개인화 캠페인 흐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릴게요. 개인화 캠페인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든 상황을 데이터로 치환을 하고 그것들을 이제 마케팅 전략에 녹여낼 수 있는 아주 이제 중요한 도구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예를 들면 구매 탐색 지수나 출국 지수, 상품 성향 지수, 이탈 지수, 구매 채널과 관련된 지수, 다양한 관점의 이제 고객 그리고 상품과 관련된 정보들을 저희가 이제 지표화 시켜놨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지표들이 약 한 600여 종 됩니다. 이거는 이제 단순 하나의 채널에서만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니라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 포함해서 고객의 면세 구매 여정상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고객 니즈를 많은 부분 데이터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일 단위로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웬만한 상황에 대해서는 대부분 최적 파라미터와 임계값을 설정해서 데이터 기반의 시나리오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뭐 예를 들면 출국 전에, 즉 면세 유입 전에도 출국 가망을 인지해서 해당 고객이 선호할 것 같은 상품이나 최적 오퍼를 뭔가 추천해 준다던가, 또는 이제 고객의 이제 면세 구매 여정 상에서도 또 탐색한 상품이 만약 결품이었을 때 특정 매장의 재고가 있다고 했을 때는 해당 오프 매장에 보유하고 있는 해당 상품의 정보를 뭔가 전달해 드린다던가 하는 어떤 다양한 상황에 따른 시나리오가 지금 현재 이제 실행이 되고 있고요. 그렇게 실행되는 시나리오가 현재 약 90여 종입니다. 저희는 이제 고객 니즈는 앞으로 더더욱 다양해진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고객 니즈가 다양해지는 만큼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러한 개인화 캠페인 시나리오를 발전시킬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도입 후 변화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다양한 변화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다양한 변화가 있지만, 일단은 초반에 설명한 세 가지 액션 방향성에 따른 변화로 간단히 좀 요약을 해봤습니다. 우선 가장 큰 거는 전사적으로 초개인화에 대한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이 가장 좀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 결로 이렇게 수집 통합되고 정제된 데이터들을 전사 다양한 구성원들이 좀 더 손쉽게 접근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통로가 있다 보니까 전사 고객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제고되고 있다라는 그런 점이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실적도 빠질 수 없죠. AdWords 실행 대비 반응률로 치면 최대 16배, 그 다음에 구매 전환율로 치면 최대 한 22배까지 상승하는 결과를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저희 개인화 캠페인 대상 고객분들의 어떤 재방문율이나 객단가 등을 좀 살펴보니 재방문율 그리고 객단가가 매우 상승하고 있더라라는 점에서 고객 만족도 제고에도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아무쪼록 남은 Summit 기간 동안 다양한 사례를 통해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 use case 사용 사례랑 도입 후 효과까지 들으셨는데요. 이 도입 후 효과를 얻기까지 이제 한 1년 2개월, 한 13, 4개월의 이제 기간을 들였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제 여러 난관도 있었었고요. 소위 클라우드로 가는 길은 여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진짜 여정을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 관련돼서 이제 간단하게 논리 구성도입니다. DDM, Data Driven 마케팅 플랫폼은 최종 목표골, 아니면 현재 상황은 customer data platform, 고객 데이터 플랫폼을 목표로 했고 그렇게 구축을 했습니다. 배경에는 철저하게 data lake 사상을 기반으로 해서 구축을 했고요. 일단 크게는 DDM 플랫폼에서는 on/off 통합 데이터가 핵심이었습니다. 현재 그 당시까지는 롯데면세점은 온라인 고객 데이터와 오프라인 고객 데이터가 별도로 존재하고 별도로 마케팅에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분리돼서 운영되고 있는 데이터를 통합해야지만 의미 있는 마케팅 활동이 될 것이고 초개인화 마케팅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고객 데이터, on/off 데이터 통합을 첫 과제로 했고요. 단순하게 내부에 있는 고객 데이터만을 가지고 활용을 한다면 내부에 있는 데이터에서 내부에 쌓여있는 고객의 여정만을 이해할 수 있었겠지만 여기서 좀 더 한 단계 넘어서서 외부 데이터, 소위 ad ID나 뭐 여러 가지 쿠키나 다양하게 고객이 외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데이터들을 구매해서 같이 data lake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쪽에서 그 weblog 쪽도 같이 담아서 외부에서 고객이 움직이고 있는 패턴까지도 잡아내고자 했고요. 그래서 그 내부에 있는 on/off 데이터와 외부에 있는 고객 여정과 관련된 데이터를 통합하는 게 첫째 관건이었고요. 이를 기반으로 기존의 전통적인 DW와 마트 모델 설계 기반에서 구축이 됐습니다. Data lake의 현대화된 데이터 플랫폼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data lake는 크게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먼저 철저하게 컴퓨팅이 분리된 순수하게 저장만을 수행하는 통합 저장소가 핵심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저장된 데이터를 언제든지 사용자가 직접 셀프 서비스로 가져다가 쓸 수 있는 셀프 서비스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좀 더 상세하게 전문 마케터나 분석가들이 상세하게 분석 모델 레벨까지 분석을 수행하실 수 있는 분석 sandbox를 제공해 주는 게 통상 data lake의 3대 중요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부분을 이번 구축했던 DDM 프로젝트 구축 프로젝트에서 수행을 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논리 구성을 컨셉 기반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보통 통상 저희가 아키텍처 설계를 하거나 데이터 아키텍처를 설계하거나 제공할 때 논리 구성한 다음에 컨셉 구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물리 아키텍처로 전환을 하는데 그에 따른 이제 컨셉 아키텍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data lake에서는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원천에서 수집돼서 저장되고 처리되고 제공되고 활용되는 이게 layer, 이제 스텝으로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철저하게 data lake 사상을 준용해서 구축을 했고요. 고객에서 원격 온라인에서 운영되고 있는 데이터, 롯데면세점 온라인 데이터는 현재 이미 AWS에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의 데이터, 그리고 오프라인 면세 데이터는 롯데면세점의 IDC, DBMS에 저장이 되어 있었었고요. 관련해서 기타 ERP나 물류 데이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모두 다 ETL로 batch로 수집을 했고요. 그 외에 stream성으로 수집되는 데이터와 실시간성 데이터들도 같이 S3의 landing zone으로 모두 수집이 됐습니다. 이 landing zone에 수집된 데이터를 뭐 향후에, 추후에 아니면은 이제 그 초개인화 마케팅을 위해서 분석 모델 생성에 필요한 데이터 원본 자체로 저장하는 구성도 있고요. 최종적으로 마트 영역에서 시각화해서 전달해주는 영역에서는 refined zone으로 정의된 영역으로 전달되는 영역이 data lake의 tiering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분석 sandbox로 다양한 사용자분들이 분석을 수행하실 텐데 S3 데이터조차도 이제 개별적으로 분석하는 게 아니라 과제 단위 분석, 팀 단위 분석 수행을 위해서 팀 단위에서도 공유 object 영역을 제공을 해서 분석 sandbox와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data lake의 셀프 서비스는 철저하게 데이터를 스스로가 탐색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 카탈로그 layer를 뒀고요. 여기서 데이터 카탈로그를 통해서 데이터를 찾고 그 데이터를 가져다가 분석하는 프로세스를 밟게 됩니다. 이 데이터 카탈로그는 점점 요즘에 계속 핫하게 올라오고 있는 트렌드이기도 하고요. 과거에 메타데이터를 관리하면서 검색해주는 사상의 데이터 카탈로그였다면 요즘은 진짜로 데이터 소비자 입장에서 사용자를 데이터 소비자로 보고 제공해주는 상품 카탈로그처럼 데이터 카탈로그를 제공해주는 추세고 요즘 많은 trendy한 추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셀프 서비스 영역과 분석 sandbox 영역을 구성을 해서 이 DDM 구축 프로젝트에서 결국 사용자 단에서 초개인화 마케팅 수행의 핵심은 Amazon SageMaker였고요. 그래서 Amazon SageMaker를 개별적으로 분석 sandbox를 직접 SageMaker sandbox를 실행시켜서 직접 작업하실 수 있게 구축도 했고요. 해당된 SageMaker의 최종 학습된 모델을 선순환 구조로 서비스로 계속 hosting할 수 있는 데이터 파이프라인도 함께 구성을 하였습니다.
예. 앞서 이제 말씀드렸던 컨셉 아키텍처를 AWS의 Native 클라우드 서비스 아키텍처 기반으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뭐 복잡도 네트워크 구성이나 보안 구성 부분은 많이 배제를 하고 단순화시킨 아키텍처이지만 실제 롯데면세점의 DDM 플랫폼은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앞서 이제 구성은 좌측에서부터 우측까지 똑같습니다. 원천에서 수집되고 저장되고 처리되고 제공, 활용되는 영역 베이스로 좌측에서 우측으로 프로세스로 아키를 그렸고요. ETL 수집 영역은 ETL, batch 수집 영역 ETL, 그리고 bulk로 데이터 올리는 부분에 SFTP, 기타 API Gateway와 Lambda를 연동해서 실시간 데이터 수집하는 영역 구성했고, 이 외에 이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Kinesis를 이용해서 stream 데이터를 처리하는 구조로 아키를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3에 이제 그 bucket 단위로, layer 단위로, bucket 단위로 이제 저장된 데이터는 용도별로 정형화돼서 지속적으로 mart 모델, 생성된 mart 모델이 사용자나 데이터 소비자에게 제공되는 영역에서는 Redshift RA3에 데이터를 저장했고요. Redshift RA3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뭐 당시에 제일 이제 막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선택하게 된 이유는 그 당시에 이제 data lake와 함께 lakehouse라는 이제 또 아키텍처가 많이 이제 거론이 되던 때여서 아마존 AWS에서 lakehouse 솔루션이다 하면은 Redshift의 RA3와 Spectrum 이 조합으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lakehouse까지 확장된 아키로 갈 수 있게 Redshift RA3를 선택을 해서 데이터를 저장했고요. 그 외에 이제 SaaS형으로 개인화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Personalize도 일부 이용했고, 대부분의 모델은 그 실무자와 현업 실무자들과 마케터분들이 그리고 개발자분들이 함께해서 앞서 사용사 use case에서 말씀을 해주셨던 12가지의 모델을 SageMaker를 통해 개발을 했고, SageMaker를 통해서 서빙을 하고 있는 구조로 아키를 잡았습니다. 하단에 DDM 포탈이라는 영역이 있는데 최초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는 이 중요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사실 데이터 플랫폼이라는 게 눈에 안 띄거든요. batch든 실시간이든 뒤에서 돌아가니까 데이터 소비자나 사용자 입장에서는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 데이터 포탈을 통해서 롯데면세점은 소위 데이터 분석할 수 있는 생태계를 일원화했습니다. 그래서 롯데면세점에서 사용하고 있는 enterprise 포탈 아이디를 데이터 DDM 포탈의 아이디와 매핑시키고 DDM 포탈 아이디를 AWS의 계정과 매핑시키고 DDM 포탈과 함께 연결되는 이제 third party BI 솔루션들이 있었습니다. 해당 그 T사의 제품인데 T사의 계정도 함께 연동을 시켜서 DDM 포탈을 통해서 누구나 데이터와 관련된 업무를 위해서는 그냥 DDM 포탈만 찾아오시면 된다. 이 안에 들어오시면은 데이터도 있고 뭐 분석을 원한다면 EC2도 본인이 직접 버튼 클릭해서 생성하시고 SageMaker도 생성하시고 안 쓰실 때는 중지하시고 삭제하시고 데이터도 바로 여기서 카탈로그 검색하시고 그리고 T사의 third party BI도 계정 연동시켜서 바로바로 사전에 작성해 놓은 정형 리포트는 바로바로 권한 있는 사용자는 보실 수 있는 DDM 포탈을 만든 게 처음에는 작게 시작했는데 프로젝트 끝에는 거의 이 DDM 이 포탈이 꽂힌 것처럼 하고 프로젝트가 종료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Redshift RA3로 저장된 이제 마트성으로 최종 집계되고 처리된 초개인화 마케팅으로 목표로 해서 정제된 데이터들은 이제 캠페인, 실시간으로 캠페인 실행을 할 수 있는 영역인 ACC라는 영역으로 데이터를 전송해 주거나요. 다시 피드백 시켜서 원천 영역에서 바로 오프라인에서 뭐 오퍼를 직접 수행한다라든지 하는 DB 영역으로 데이터를 밀어넣는 형태로 아키를 잡아서 실제로 구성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용자 포탈, DDM 포탈 구성을 이렇게 했습니다. 첫 화면에서는 당연히 기존의 롯데면세점이 사용하시는 포탈에 로그인 하듯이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동일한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은 별도의 AWS 관리 콘솔이 아니라 이 DDM 포탈 내에서 대시보드도 바로 보시고 S3도 직접 다 탐색하시고 다운로드, 업로드 다 수행하시고 EC2나 SageMaker instance를 직접 클릭해서 생성을 하시고 이번 롯데면세점 같은 경우 클릭한다고 바로 생성되는 게 아니라 클릭하면은 승인으로 넘어가서 승인되면 생성되겠습니다. 생성하고 생성된 거를 자기 계정, 개인들이 자기 거는 자기가 직접 중지하고 시작하실 수 있고 그리고 별도로 뭐 JDBC를 연결하거나 관리 콘솔에 들어가서 query를 날리는 게 아니라 이 DDM 포털을 통해서 Redshift와 아테나에 직접 query를 날리실 수 있었고 데이터 카탈로그 조회도 가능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고객사분들이 이제 data lake를 구성하실 때 이제 enterprise에서는 항상 고려사항으로 이제 뒤늦게 떠오르는 건데 DRM이나 문서 보안 걸려놓은 엑셀 파일들 data lake에 올리실 때 다 풀어서 올리셔야 되는데 이제 이 DDM 포탈 같은 경우는 이 DDM 포탈을 통해서 데이터를 공급할 때는 암호화된 엑셀 파일이나 DRM 걸린 엑셀 파일이나 모두 decoding이 돼서 업로드가 되고 그 상태에서 모든 분석 활용에 사용된 후 다시 사용자 PC로 내려갈 때 다시 인코딩 되도록 관련된 DRM API까지 함께 포탈에서 연동시켜서 가급적 사용자나 데이터 소비자가 손을 안 대고 data lake, CDP, DDM 플랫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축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강재원 팀장님께서 말씀드렸던 use case랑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구축하면서 경험했던 프로젝트 관련된 lesson learn을 정리를 드리면서 이 자리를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먼저 뭐 고객사별로 그리고 기업별로 뭐 다양하게 현업의 부서의 존재감부터 역할부터 다양한 그 role들이 있을 건데 일단 그걸 떠나서 활용 관점으로 개선을 해야 되는데 누구나 다 활용 관점에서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십니다. 근데 활용 관점도 추상적인 활용 관점이 아니라 진짜로 데이터 소비자가 사용하는 활용할 수 있는 그 최종 이미지를 먼저 그려보고 프로젝트를 준비하라는 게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게 저희가 구축하는 과정에서 많이 겪었던 애로사항이었습니다. 계속 바뀝니다. 그 최종 이미지가 계속 바뀌시는데 그 최종 이미지는 물론 바뀌실 수도 있겠지만 처음부터 단단하게 아웃풋 이미지를 잡고 시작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전체가 아니더라도 일부러라도 그렇게 잡고 시작하는 게 어떨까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lake니까 일단 다 모으는 게 기본인데 이제 아무래도 비용 관리 측면에서 지금 당장 안 쓸 거는 모으지 말자. 쓸 것만 일단 모으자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맞을 수도 있고 data lake는 작게 시작해서 크게 생각하고 작게 시작하라는 이제 사상이 있는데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적어도 enterprise급에서 data lake를 그 데이터 분석 플랫폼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구축하신다면은 일단 데이터는 있는 경우면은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모아두는 게 좋다. 비용도 싸고 압축 기술도 좋아서 그렇게 저장하는데 큰 비용이 들지는 않는다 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프로젝트니까 ITDT, 현업, 이왕이면 one team으로 TFT 제대로 구성해서 구축하는 게 프로젝트 끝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데 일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lesson learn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가 롯데 면세점의 초개인화 마케팅 분석 플랫폼을 위한 그 사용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혹시 시간상, 그 다음에 녹화 영상 때문에 혹시 부족한 점이 있으셨다면은 저희 메가존 클라우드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